문화수도 광주. 하지만 정작 우리 지역에서 예술가로 살아가기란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특히 청년 작가들은 더 녹록지 않습니다. 조영주 기자입니다.
광주 동구 학동에 위치한 한 작업실. 이곳에서 다양한 재료들로 자신만의 꿈을 펼쳐나가는 청년 작가가 있습니다. 자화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외면의 모습보다 내면을 표현하는 이 청년 작가는 특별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외면적으로 보여지는 사람 대 사람 얼굴이 아니라 이제 내면 속의 얼굴인데요. 요즘 이제 현대인들 삶이 좀 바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자기를 돌이켜보는 시간들이 없을 만큼 빠르게 흘러가거든요, 시대가. 그래서 약간 얼굴에 탈을 쓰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람과 사람끼리 대면할 때 진솔된 자신의 얼굴은 어떤 모습일까 생각을 해서 작업을 하는데, 이제 제 마음속에서 나오는 감정들을 통해서 이제 제가 만족할 때까지 그 얼굴을 한번 표현하고 싶어서 요즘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김성결 작가는 대학 졸업 이후 광주 비엔날레에 참여했을 뿐만 아니라 개인전을 진행하는 등 광주에서 가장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작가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 오르기까지 순탄했던 것만은 아닙니다. 광주가 문화도시를 표방하고 있지만 막상 청년 작가들 현실에는 어려운 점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현실의 삶과 이제 작가의 삶이 좀 다르거든요. 어떻게 보면 작업만 할 수 있는 상황이나 여건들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떤 광주에서 이제 residency를 한다고 해도 그 비용이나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채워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문화도시라고는 하는데 이제 청년 작가로 활동하기에는 어떤 여러 가지 제약들이 있어요. 거기서 금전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냥
하지만 김 작가는 현실에 굴복하지 않고 오늘도 순수 예술을 꿈꾸는 우리 지역 청년들에게 희망을 잃지 말라고 말합니다.
저도 졸업을 하고 많은 일들을 하면서 작업들을 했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더 작업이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힘들더라도 초반에 일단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열정을 다 한 다음에 그래도 늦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희망을 잃지 말고 그냥 열심히 자기가 맡은.
현실에 부딪혀 꿈을 잊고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자신이 걸어왔던 길을 전해주는 김성결 작가는 지역 청년 작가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CMB 뉴스 조영주입니다.